띠도 소용없고요. 달 월도 소용없고요. 나이도 소용없어요. 이 가슴에서 울려요. 피는 뭐 속여?
남녀관계가 빠질 수 없죠. 지금 만나고 있는 썸남이나 애인이 나와 맞는 궁합인지 어떻게 좀 판단할 수 있을까?
띠도 소용없고요. 달 월도 소용없고요. 나이도 소용없어요. 단지 본으로 보는 거예요. 성명 삼자에 있어요. 그리고 집안은 내력이 있어요. 내력을 쭉 타고 올라가 보면 분명하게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 두 분들이 계셔요. 나랑 연이 되는 분들, 남자 여자 이 가슴에서 울려요. 남자 여자 이렇게 만나는 거는 자기네들이 좋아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. 조상줄에서 벌써 이렇게 다 조인을 합니다. 쉽게 얘기해서. 그래서 연분을 만들어주는 거지 남자 여자가 사람들끼리 좋아서 만나는 거는 아니세요. 띠로 만약에 이제 본다 그러면 뱀띠들이 두 가지 성향을 갖고 있어요. 끼가 좀 많아요. 이렇게 예술적인 감각이 굉장히 많거든요. 남자분들, 여자분들을 좀 만나는 분들이 좀 많고, 맹목적으로 무슨 띠 무슨 띠 이게 잘 맞아 이게 아니라 자기네 본 무슨 무슨 성신의 성씨 가중으로 분명하게 계시기 때문에 대물림이라 그러죠. 이게 따지면 옛날 어르신들이 그러잖아요. 피는 뭐 속여? 아니면 시도도 못해? 이러시거든요. 그게 맥락이 이어져요. 이렇게.
뱀띠들은 그러면 일부 종사를 못할 확률이 높나요?
못하잖아요.
또 다른 띠도 있나요?
그렇죠. 원숭이 띠들도 끼가 굉장히 많거든요.
뱀띠 말고 원숭이띠.
사주에 도화살 화개살 있는 분들은 여럿을 좀 거느려야 되죠. 남자나 여자나. 그리고 또 여자들이 바람이 나는 이유는 여자들이 남자들을 하나 둘 이렇게 거느리는 사주를 보면 분명히 남성적인 사주가 있어요. 이중면이 있다는 얘기예요. 남자로 태어났으면 애첩을 둬야 되고, 그러면 나는 남편 아닌 다른 사람을 봐야 되고, 이런 게 있거든요. 달로 봤을 때는 3월달 가진 성향을 가진 분들은 남자 여자 이렇게 좀 사랑을 좀 많이 하는 분들이에요.
뱀띠의 3월생은
네네네. 네.
그 다음에 원숭이띠의 3월생, 그 사람들은
우리 쉽게 얘기해서 왜 이렇게 눈 속에서 꽃이 딱 피잖아. 매화꽃이 딱 피고 그러면 3, 4월 달에 피잖아요. 그런 띠들이 대부분 보면 남자 여자 이렇게.
좀 조심할 필요는 있다.
네.
그분들이 또 기분 나쁘실 수도 있긴 해서
그렇죠. 있겠죠. 근데 이제 뭐 뱀띠라 그래서 3, 4월 달이라 그래서 다 남자 만나고 여자 만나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정말 정조를 지키는 분들도 계시거든요. 근데 제가 그랬잖아, 아까. 성씨에 있다. 본에 있다, 본에. 조상줄 내력을 보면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아무나 뭐 뱀띠 뭐 3월달, 4월달생들이 다 바람이 나고 이러지는 않다고 얘기를 했어요. 대부분 보면 꽃이 필 때, 몽울이 져서 필 때, 이런 성향을, 생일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외로움도 많이 타고 욕심도 많고 그런 분들이에요.
저는 좀 어떤가요?
여자를 잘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.
안 믿는다고요?
여자를. 빠지기 시작하면 확 빠지는데요.
네.
빠지기 전까지가 굉장히 어려우신 것 같아요.
아, 1, 2년 걸리는 것 같아요.
아, 지겨워. 그럼 도망가지. <laughs>
일반인들이 알 수 있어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그거 어렵다. 야, 진짜 어렵네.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